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코인 시장에 돈이 되는 모든 정보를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여러분들의 코인 파트너 크립토피아입니다. 브리핑 시작 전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코인에 대해 다양한 투자자들과 함께 편하게 정보를 교류할 수 있는 무료 카톡방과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으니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유익한 정보 나눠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은 리플 XRP에 대한 시세적인 움직임과 더불어 소송 관련 시나리오 살펴보겠습니다. 두 소식 모두 홀더분들과 투자자분들에게 더욱 도움되실 소식이니 필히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라며 먼저 리플 XRP의 시세 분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인기 crypto 분석가 알리 마르티네즈에 따르면 현재 XRP는 상당한 가격 급등을 유발할 수 있는 중요한 시점에 접근함에 따라 토큰에 중요한 기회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4월 11일 XRP가 0.54달러 수준 이상으로 3일 candlestick을 마감할 경우 47%의 엄청난 가격 급등을 볼 수 있다고 암시하며 그는 성공적인 돌파가 XRP 가격을 0.80달러로 끌어올릴 수 있고 이는 과거에 다양한 기복을 보인 암호화폐에 주목할 만한 회복을 의미할 것이라고 언급했죠. 그러면서 추가로 XRP 토큰에서 발생할 수 있는 두 가지 변곡점에 대해 말하기를 XRP가 0.50달러 지지선이 유지되면 상승세가 우위를 점하고 0.55달러, 0.65달러, 0.85달러 지역으로 또 한 번 랠리를 시작할 수 있다고 언급하며 매우 긍정적인 흐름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앞서가 XRP가 0.50달러를 안정적으로 유지한다면 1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는데 구체적으로 XRP가 최근 0.5달러로 하락한 것은 암호화폐가 1달러를 향해 계속 급등하기 전에 투자자들이 물량을 모으고 있음을 나타낼 수 있으며 이는 100일 지수이동 평균이 장기 200일 EMA를 교차함에 따라 골든크로스 모양으로 확인되고 있고 XRP는 또한 50일 EMA를 포함하여 적용된 모든 이동평균 위에서 편안하게 거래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차트적 분위기는 안정적인 지지 라인만 유지해준다면 꾸준한 우상향을 보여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투자자분들께서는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리플 커뮤니티를 대변하는 변호사 존 디튼이 리플 대 SEC 소송에서 일어날 수 있는 4가지 경우의 수에 대해 언급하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내용을 자세히 보자면 존 디튼은 현재 진행 중인 증권 소송에서 리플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는데 자신감을 표명했습니다. 현재 수만 명의 XRP 보유자를 아미코스 큐리에로 대변하고 있는 디튼은 소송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공유하고 약식 판결이 가까워지면서 가능한 결과에 대해 언급하는데 그에 따르면 사건에 대한 SEC의 접근 방식은 처음부터 결함이 있었고 기관이 실패할 수밖에 없었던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는 2018년에 이더와 비트코인이 증권이 아니라고 말했던 SEC의 전 임원 힌먼의 주장을 강조했으며 XRP를 포함한 다른 토큰은 증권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디튼은 리플에 대한 소송을 제기하기로 한 SEC의 결정에 의문을 제기하면서 증권법 위반에 관한 것이라면 집행을 통해 해결되었을 것이라고 언급하며 그에 따르면 정말 리플이 법을 어겼다면 리플이 XRP를 계속 판매하고 소송 결과가 나올 때까지 법을 위반하도록 허용하는 것은 이치에 맞지 않다고 보고 있죠.
그러면서 먼저 첫 번째로 그리는 시나리오는 리플의 승소 시나리오로서 SEC가 리플에게 패할 가능성이 높다고 언급하며 말하기를 제 생각에 가능한 첫 번째 결과는 판사가 관련 투자 계약이 없으며 의무 판매가 없다고 말하면서 완전히 리플이 승리를 거두는 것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리플이 승리할 수 있는 가장 깔끔한 시나리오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담당 판사인 아날리사 토레스 판사가 리플이 특정 시간 동안 초기에 증권법을 위반했다고 판결할 수도 있지만 XRP가 오늘날에 2차 판매에서 증권으로 적합하지 않다고 결론을 내릴 수 있는데 이 역시도 증권으로 판명되지 않는 것이기에 좋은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 다음으로 세 번째는 SEC가 깔끔하게 승소할 수 있는 경우의 수입니다. 다만 존 디튼은 이 경우의 수에 대해 나는 그것이 일어날 확률이 0%라고 보고 있고 지금은 물론 그렇게 낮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들의 이론이 얼마나 우스꽝스러운지에 대해 내가 알고 확신하고 있다 라고 덧붙이며 SEC의 이론에 대해 크게 비판하고 있죠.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로는 양측 둘 다 아무도 승소하지 못하고 배심원단에게 가서 최종 결정을 내리게 되는 것으로 최후까지 늘어지게 되는 사태를 말하는데 이 경우에도 리플 측이 유리하다고 보고 있고 그 전에 합의할 가능성까지 있다고 내다보고 있죠. 이렇게 소송 결과 시나리오가 나오고 홀더분들과 투자자분들 또한 긴장된 상태로서 지켜보는 가운데 인기 암호화폐 관련 유명인 벤 암스트롱의 발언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는 XRP 커뮤니티에 SEC와 리플의 소송이 곧 마무리될 것이라며 준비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는 법적 싸움이 곧 끝날 것이라고 믿으면서 XRP에 투자하는 사람들에게 잠재적인 이익을 준비하라고 조언하며 매우 긍정적인 발언으로 기대감을 갖게 만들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리플의 시세 분석 및 소송 관련 시나리오를 살펴봤는데 모든 소식이 전부 다 긍정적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차트적인 움직임도 일정 골든크로스를 이루며 급상승의 전조가 보이고 있고 소송 시나리오도 SEC의 말도 안 되는 이론으로 인해 대부분 리플의 승소를 점치며 이 같은 움직임에 유명 투자자 역시도 XRP가 곧 급등할 거라고 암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리플 XRP에는 안 좋은 악재가 하나도 없다고 보고 있으므로 홀더분들과 투자자분들은 기분 좋게 지금의 흐름 지켜보시길 바란다는 말씀 강조드리고요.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리플 매수를 준비 중이신 분들은 갑작스러운 반등에 따라가는 전형적인 개미들처럼 투자하지 마시고 여러가지 정보를 취합해 보면서 상승 이유와 흐름을 보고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전업 투자를 하시는 게 아니다 보니 항상 이슈를 찾아보고 확인하느라 한 발 늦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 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 유료 정보가 필요 없으니 부담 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본인의 보유코인에 대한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구독자분들과 같이 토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